간략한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무용교육혁신위원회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상명대학교의 김지안입니다.
무용교육혁신위원회는 어떤 단체이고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대한민국 무용교육의 혁신과 미래 비전을 제시하기 위해서 이천이 년에 전국 대학의 무용학과, 그리고 대학원, 그리고 유관학회와 협회, 국공립 무용단 등이 연합해서 무용교과 신설을 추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비영리 조직입니다.
체육교육 과정에 무용교육이 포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체육 수업 시간에 무용교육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고 알고 계신가요?
저희가 지난 이십여 년간 체육교과 안에서 표현활동이라는 영역 혹은 그 안에 담지되어 있는 무용의 어떤 요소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교과 안에서 무용의 내용 요소는 있지만 실제로 어, 체육교사 선생님들께서 일선에서 그 표현활동 영역 파트라던가 그 부분을 정말 어, 지도하시고 교육하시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대부분의 체육교사 선생님들이 무용 전공을 하셨던 분들도 물론 있으시지만 체육교육을 전문적으로 교육하시는 선생님들께서 무용을 그 안에서 뭐 살풀이, 뭐 향발무, 뭐 발레 이런 현대무용 내용들을 온전히 그 교과 내용대로 가르치시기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어서 넘어가는 그러한 챕터로 어, 간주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중복될 수는 있긴 한데 중고등학교 체육 수업에서 무용교육이 갖고 있는 현재 문제는 뭘까요?
어, 아무래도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체육, 음악, 미술, 그리고 최근에는 연극까지 해서 예술, 체육의 범위 내에서 무용의 파트가 교과, 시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비중이 굉장히 적고, 하지만 실제로 어, 학생들에게 방과후 교실이라던가 체육 교과 내 표현활동에 대해서 예술 강사 파견 제도나 어, 정책 지원으로 이제 일부 학교에서 신청해서 이루어지는 활동들을 보면 실제로 현장에서의 니즈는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 학교 예술 강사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십칠 개 어, 시도 그 지역 운영 기관에서 문화체육관광부와 교육부의 부처 협력 지원 사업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학교 예술 강사 지원 사업이 있는데, 무용 강사가 파견되고 있는 어, 그 현황들을 살펴보면 어, 실태 조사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또 무용 강사가 중학교, 고등학교에 가서 체육활동 내에 표현활동 영역을 전문적으로 교육을 해줬을 때 여학생뿐만 아니라 남학생들의 만족도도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것이 그 현직 계시는 체육교사 선생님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라는 부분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한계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고등학교 체육 수업에서 무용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지금 기존에 있었던 체육 교과 안에서 표현활동 영역에 있는 부분들 중에서 순수 무용에 해당하는 것들은 무용 교육을 전문적으로 전공하신 무용교원에 의해서 가르쳐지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요. 오히려 스포츠의 미학적인 요소를 담지하고 있는 표현활동 영역들이 훨씬 더 체육교과 안에 표현활동에서 많이 다루어지는 그러한 교육이 같이 공존하는 것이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어, 저희가 이천십사 년에 무용 중등교원 자격의 득실이 가능할 수 있도록 이제 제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용 교원을 배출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 교원들이 그냥 자격만 취득했을 뿐이지 실제로 현장에는 어, 교과로 선택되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는 교육자로서 교사로서 활동할 수는 없었거든요. 어, 왜냐하면 기존에는 저희가 무용 교과가 특목고 예술고등학교의 무용과, 무용을 전공하는 학생들을 위한 전문 교과로서의 무용 교과만 존재를 했는데 이번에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즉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선택 교과로 무용이 들어가게 되면서 일반 선택은 아니지만 어, 진로 선택이나 융합 선택 교과목들이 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이 교과들에 대한 어, 전문적인 교육을 할 수 있는 무용교사에 의한 어, 지도와 교육이 이루어지는 것이 같이 공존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신의, 어, 최근의 교육에 있어서 그 학생들을 위한 그 창의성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학생들의 창의성 신장을 위해 무용 교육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토란스라고 해서 그 굉장히 유명한 창의성의 검사 도구나 프로그램을 개발한 심리학자가 있잖아요. 근데 이 토란스의 검사 도구에서도 보면 반드시 그 지능적인 측면에서만 창의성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어떻게 움직임으로 본인의 생각을 창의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지, 동작과 움직임으로 표현할 수 있는 창의성 검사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개발이 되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것은 어떤 유창성, 독창성, 상상력 이러한 창의성이 담지하고 있는 다양한 구성 요소들을 무용이라고 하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에서부터 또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신체의 움직임이나 여러 가지 동작 제스처를 통해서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창의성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바탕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창의성이라고 하면 갑자기 코딩 교육을 한다거나 어떤 아이티 교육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 안에서만 창의성 교육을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무용 교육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들이 무용을 통한 다양한 교과 간, 타 교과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무용과 연계할 수 있는 방식으로 창의 융합형 그런 교육 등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학생들의 수업 선택권이 강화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어, 선택교과의 무용 수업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희는 지금 진로 선택 교과는 대부분 어, 기존의 전문 교과였던 무용 교과의 연장선상으로 아마 선택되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무용과 매체라는 교과가 있습니다.
융합 선택입니다. 무용과 매체라는 교과 안에서는 신체라는 매체, 그리고 어, 사회 안에서 만난 다양한 어떤 텍스트로서의 매체, 그리고 디지털이라는 어떤 다양한 매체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용이라는 언어를 가지고 다양한 매체와 어떻게 교류하고 소통할 수 있는지를 굉장히 어, 무한하게 발전시키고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역량은 무용과 매체라는 것 안에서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용을 전공하는 무용교육이 아니라 무용을 통한 다양한 융합교육을 할 수 있는 무용과 매체를 선택하여 듣는 방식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라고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한 학교만이 아니라 지역의 몇 개 학교가 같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고교학점제는 굉장히 다양한 유연성이 있는 제도로 운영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교사가 몇 개의 학교를 묶어서 같이 이렇게 거버넌스로 운영하는 방식도 하나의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 도입과 함께 창의 융합 교과로서 무용을 선택한다는 것에 대하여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지금 최근에 예술 강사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서울 지역에서는 유수의 특목고로 알려져 있는 모 외국어 고등학교에서는 남녀공학이기도 하고 또 학생들이 외국어 교육에 특성화되어 있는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교장 선생님께서 무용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인지를 하셨어요. 왜냐하면 어떤 literacy라는 부분이 언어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비언어적인 행동의 어떤 교감이라던가 표현 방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전공을 하지 않은 학생들이 서로 함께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협력적인 안무라는 것을 정말 안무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반 학생들이 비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이건 엄청 소양교육, literacy 교육이 된다라고 받아들이셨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창의 융합적인 인재를, 미래 인재를 길러내는 데 있어서 어, 그들이 어떤 정치, 경제, 인문, 사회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할 이 사회의 다양한 인재들을 발굴하는 데 있어서 무용교육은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교양교육이자 소양교육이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고교학점제에서도 이러한 어, 인재 양성의 방향과 결에 맞추어서 맥을 같이 한다면 무용교과를 중요하게 현장에서 인지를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고교학점제가 시행됨으로써요, 오히려 기존의 체육 교과 수업과 무용 수업이 들어온다 그러면 자칫 우리 것을 침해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고교학점제가 되면 기본적인 체육 수업 십 단위 그리고 그 이상의 과목들, 체육과 관련된 다양한 과목들, 그 안에 반드시 어, 무용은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거는 어떤 그런 마찰과 어떤 경쟁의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상호 보완적 상생할 수 있는, 예, 그 부분에 대한 견해를 조금만 더 밝혀주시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상생에, 네. 네. 체육교과와 교과는 굉장히 상생할 수 있는 호혜적인 관계의 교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어, 라반의 그 움직임에 대한 기본 틀 또한 우리가 움직임에 대한 스킬도 중요하지만 움직임에 대한 개념적 요소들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왜 움직여야 하는가라는 동기부여부터, 그래서 굉장히 신체 활동에 대해서 꺼려하는 친구들도 어떻게 보면 그런 동기부여, 어, 어떤 무드를 만들어주고 움직임을 엄청나게 역동적인 것이 아니어도 정적인 움직임에서부터 움직임을 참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제스처적인 어떤 움직임으로 시작하는 어떤 무용, 또 감상교육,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강조되는 무용교육과 또 신체 활동을 더 훨씬 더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활동으로서의 체육교과 같이 호혜적인 관계로 갈 수 있다라고 충분히 보고요. 그리고 분명히 체육교육이 해야 하는 학교 안에서의 역할은 굉장히 중요하고 평생에 걸친 어떤 그 신체 활동을 참여는 학교에서의 체육교육에서 역할을 해주는 것만큼 예술 소양 교육으로서의 무용교육은 학교에서의 체육교육 못지않게 소양교육으로서 가치 있게 문화 역량교육 이런 것들과 연달아서 같이 병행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 이것은 대치되는 관계가 아니라 상호 보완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교과의 관계가 될 거라고 저는 어, 전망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뭐 더 한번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마무리.
음. 많은 분들이 또 현장에 계신 교사 선생님들께서도 그렇고 학생들, 학부모님들도 어, 무용 교과나 무용 교육이라고 하면 대부분 무대 위의 발레, 프리마돈나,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것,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예술, 이렇게 간주를 하십니다. 그리고 또 성별에 있어서도 여학생들만이 참여하는 제한적인 활동이라는 편견이 있으세요. 그러나 인간의 움직임, 우리가 언어를 배우듯이 몸으로 배우는 언어를, 그것을 감성을 배우는 그러한 소양교육이라고 생각하시고 이것을 어려운 뭐 발레나 한국무용이나 현대무용 굉장히 심오하게 다가가는 교과교육이 아니라 교양교육, 기초 소양교육으로서의 무용교육을 고등학교에서 시행한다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선택 교과로서 꼭 이천이십오 고교학점제에서 무용교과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